제일 좋아하던 간식 갖고 왔어. 포포, 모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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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빵이, 연탄이. 넷이 사이좋게 나눠 먹어. 아빠 매일 올게. 미안해.
하루아침에 족제비에게 소중한 아이들을 잃고 그 이틀 뒤 문제의 족제비를 포획했어요. 생각보다 작은 체구에 놀랐지만 그보다 정말 너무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. 가진 생각을 하던 중에 이 녀석 눈을 봤는데 겁에 잔뜩 질려있더라고요. 그래, 너는 단지 본능을 따른 거고 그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못한 내 탓이다 싶어서 포획 틀채로 차에 실어 30분을 무작정 달려서 인적 드문 야산에 풀어줬어요. 그날 이후로 이와 같은 일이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게 아이들 지내는 하우스의 빈틈이란 빈틈은 모두 막아주고 저녁마다 아이들을 각각의 케이지에 옮기기 시작했어요. 그 와중에 밤사이 또 작은 케이지에 아이들을 밀어넣어야 해서 미안한 마음에 밤새 뒤척이다 이른 아침 나와서 다시 아이들 풀어주고 해가 뜰 때까지 엎어쳐도 서고요. 그리고 남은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주저앉아 있기도 반성만 하고 있기엔 제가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더 부지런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외부로부터 더 안전하게 보호하고 안에서는 아이들이 더 쾌적하게 지낼 수 있게요. 우연히 만난 토끼의 그 작은 숨결이 손끝에 느껴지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이 아이들에게 빠졌었지만 요즘은 이 아이들에게 있어 제 역할이 매우 큰 보호자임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. 부끄러운 저에게 많은 위로와 같이 마음 아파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많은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께 이제는 이런 마음 아픈 소식을 전하는 일이 두 번 다시 없도록 더 노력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